เผ็ดมาก <coughs> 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April선생님입니다. 네, 지금 선생님은 라면 먹고 있는데 너무 매워요. 네, 그리고 너무 맵다 이렇게 태국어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? 아마 어떤 분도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. 보통 우리는 펫짱, 펫짱이라고 합니다. 펫, 펫이라는 말은 형용사인데 맵다 뜻하고 짱, 짱은 어, 형용사 먼저 오고 짱 이렇게 붙이면 엄청, 음, 되게, 너무 뜻합니다. 아까 선생님이 말하는 것처럼 펫짱, 펫짱 뜻은 너무 매워, 어, 엄청 매워 뜻합니다. 아, 그럼 다른 예 좀 들어보자면 런짱, 런짱, 네, 뜻은 너무 더워, 너무 덥다입니다. 또 다른 예 좀 들어보자면 스웨짱, 스웨짱 뜻은 어, 너무 예쁘다, 엄청 예쁘다입니다. 네, 그리고 보시다시피 짱 앞에 와야 하는 단어는 긍정적인 의미도 가능하고 부정적인 말도 괜찮습니다. 상관없습니다. 둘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뭐뭐뭐 짱이라는 구조는 감탄사 느낌이에요. 그냥 자기, 자기가 느끼는 것을 표현하는 문장입니다. 이제 여러분은 뭐뭐뭐 짱이라는 구조를 알게 되었으니까 작문에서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선생님은 보면 확인해 드릴게요. 근데 지금 라면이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선생님은 계속 먹어보겠다. 그럼 지금까지 에이프릴 선생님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납시다. สวัสดีค่ะ 안녕.